사람은 누구나 이 세상에 마지막이 있어. 사울왕 또한 전쟁터에서 그의 마지막을 맞이하게 돼. 오늘은 전쟁터에서 죽은 사울왕에 대한 이야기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싸움을 걸어왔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해 쓰러졌어. 블레셋 사람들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해 사울의 아들들을 죽였어. 싸움이 치열해지면서 전세가 사울에게 불리해졌어. 활을 쏘는 군인들이 사울을 알아보고 활을 쏘자 사울이 화살을 맞고 중상을 입었어. 사울이 자기의 무기 담당 병사에게 명령했어. 네 칼을 뽑아 나를 찔러라. 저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하지 못하도록 하여라. 하지만 그 무기 담당 병사는 겁이 나서 사울을 찌르려고 하지 않았어. 그러자 사울은 자기의 칼을 뽑아 그 위에 엎어졌어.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그 무기 담당 병사도 자기의 칼을 뽑아 그 위에 엎어져서 함께 죽었어. 골짜기 건너편과 요단강 건너편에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군인들이 도망치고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은 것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쳤어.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사람들의 옷을 벗기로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어. 그들은 사울의 갑옷을 벗긴 다음 블레셋 땅 사방으로 전령들을 보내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들의 신전과 백성에게 승리의 소식을 전했어. 그런 다음 그들은 사울의 갑옷을 자기들의 신전에 보관하고 사울의 주검은 벳산 성벽에 매달아 뒀어.
이스라엘 길르앗 야베스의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한 일을 전해들었어. 그래서 그들의 용사들이 모두 밤새도록 걸어 벳산까지 갔어. 그들은 사울의 주검과 그 아들들의 시체를 성벽에서 내려 야베스로 가지고 돌아왔어. 야베스 사람들은 그 주검을 모두 화장하고 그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에셀나무 아래에 묻었어. 그리고 그들은 이레 동안 금식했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은 전쟁터에서 중상을 입자 스스로 죽음을 선택했어. 사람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죽음을 스스로 선택해도 되는 걸까? 그것은 자기를 위한 것이고 자기의 교만이 아닐까? 자기 생명은 주신 분이 따로 계시기 때문에 자기 것이 아니야. 그래서 자기가 함부로 결정할 수 없어. 사울왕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고 인생 대부분을 다윗을 쫓아다니는 데 소비하다가 죽음마저도 하나님께 맡기지 못했어. 어긋난 길을 바로잡지 않으면 끝내 사울 왕과 같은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지 않을까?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사랑해.